안녕하세요. 해선개미입니다. 사월 십사일 해외 선물 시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도 해외 선물 영상 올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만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계속 말씀드려왔듯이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 이제 절단으로 씨 파동이 끝났고 상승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상승은 일, 이 파까지 진행된 후에 현재는 삼 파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오늘의 움직임이 조금 쎄합니다. 오늘 처음에 시작을 만 구천이백오십 포인트에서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크게 하락을 해주었지만 이제 갭을 메꾸지는 않았습니다. 그 상황에서 바로 올려주었다가 만 구천백팔십 포인트까지 찍고 하락이 나왔지만 이 하락의 폭이 충분히 크지 않은 채로 바로 상승이 시작됐습니다. 이렇게 상승이 바로 나오게 되면 보통은 이제 포모 심리 때문에 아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에 다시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기 쉽거든요. 그렇지만 저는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게 일단 첫째로는 이 되돌림이 너무 크지 않습니다. 되돌림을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한 상승에 대한 되돌림으로 봐야 되는데 되돌림이 지금 영 점 이삼육 되돌림도 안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되돌림이 다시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, 두 번째로는 상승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음에도 이와 같이 장대 음봉을 꽂았음에도 갭이 아직 채워지지 않았다는 점, 이 점이 이제 저로 하여금 한 번 더 하락이 나오면서 갭을 메꾸고 가지 않을까 하는 좀 의구심을 들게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메꾸고 가거나 메꾸지 않더라도 최소한 이 저가는 테스트하고 올라갈 가능성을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소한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은 한 번 더 테스트하고 가주는 게 좀 정석적인 움직임이라고 보여집니다. 어쨌든 이번 수렴 과정을 마치고 나면은 다시 한번 삼의 일, 삼의 이, 삼의 삼 형태로 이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. 다만 이번에 이 하단을 테스트하지 않고 바로 올라준다면은 급하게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에서는 좀 하단까지 내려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, 만약에 매수 자리를 두지 않고 오른다면 이 하락 채널의 상단 부분에서 숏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매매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센피 기준으로도 지금 일, 이, 삼, 사, 오, 오파동 절단 이후에 상승, 조정, 이후 상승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지금 상승이 이렇게 가파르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애매하게 나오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는 조정을 한번 주고 올라갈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 버린다면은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저항을 맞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점 참고해서 좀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고요. gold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gold는 제가 이와 같이 상승이 크게 나와도 다시 한번 조정을 줄 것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려오고 있고, 지금 상승세가 완만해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와 같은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고요. 또 이제 조정이 충분히 나오지 않은 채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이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상승이 크지 못하고 바로 내리꽂는 하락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숏을 소량 들어갔고요. 이렇게 한 번 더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준다면 아래꼬리 달 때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좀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새 시장 매크로가 안 좋아서 안전자산인 gold로 매수세가 몰리는 시점이긴 하지만 이미 충분히 엄청난 상승이 나왔거든요. 지금 올해만 해도 상승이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. 특히나 최근 일주일 사이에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조정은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숏으로 수익을 보기 좋은 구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